네, 오늘 일본 여행 이 일차고요. 소리가 어떻게 나갈지 모르겠는데 지금 시부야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도쿄 레인보우 프라이드 기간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거리가 완전 레인보우한 것들이 많네요. 어, 때가 이렇게 맞춰서 와가지고 좀 신기합니다. 뭐 이렇게 다 기다리고 있는 거야? 어, 지금 시부야 도착해가지고 스시노미도리라는 스시집을 일단 예약을 걸어놓고, 예약을 걸면 라인 앱으로 알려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라인 앱을 일단 깔아가지고 어, 거기서 예약을 해놨고, 마크시티? 여기에 있는 이온 에이티엠기를 찾아서 일단 출금을 했고, 시간이 남는 동안 저는 시부야 러쉬를 좀 구경을 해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도쿄 프라이드 퍼레이드에 <laughs> 지금 오게 됐는데요. 와우. 어, 간다, 간다. 와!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에서 오신
아, 한국에서 왔습니다.
아! <laughs> 여기는 캠페인, 정치 캠페인 하는 데인가 봐.
음.
Marriage Equality Now. 사월 이십팔일에 투표하나 봐. 그래서 프레이드 비전을 보여달래. 어, 이런 정치 퍼레이드도, 정치 그런 것도 괜찮다. 이쪽이 무대고 저 뒤에도 뭔가 있나 보다. 우와.
아,
Excuse me, can, can you see this company in the list? Itochu? But in
이쪽으로 가자.
여기 여기
요요기 구경하는 거야, 엄마 지금.
여기 저기 경기장 있잖아.
어, 경기장 있고. 이케, 이케아 티셔츠 하나 살까? 여기서 뭐 살 수 있나 봐. 아, 줄이 기나? 많이 기다려야 될까?
어, 한 개씩 들고 있다.
어, 어.
사라 빨리.
아니, 여기서 받아가지고 결제하는 건가? 티셔츠. 아, 여기서 사야 되는 것 같아, 이거는. 여기서 골라야 되나? 어, 여기서 골라야 되나 보다. 이거, 이거 이천이십사 년이고, 이거는 원래 있는 건데, 이천이십사 년이 낫겠지, 그래도?
음.
그럼 라지로 할래? 어, 옆에 있는 것도 있다.
M.
라지로 할래. 라지.
진아 한 건 안 써줘?
진아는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
I thought I would be more excited about the merch on.
아, 스태프구나.
はい、わかりました。写真は、写真は撮れるのとシールはお配りしてます。
아이, 뭘 준대? 저거 사, 찍어서 보내준대? 이거 봐. 지금 도쿄 프라이드 이공이사 다 보고 들어가는 길이고요. 하는 줄 몰랐는데 버스 타고 가다가 프라이드인 거 발견해가지고 급하게 일정이 없었는데 일단 오게 됐습니다. 사람이 진짜 많고요. 대구에서 유월에 하잖아요? 도쿄도 유월에 하면은 거의 죽을 것 같은 날씨라서 사월에 하나 봐요. 지금도 진짜 너무 덥고 사람도 너무 많고 그리고 기업들이 진짜 많고 오늘 여섯 시까지라서 부스도 다 없고 사람도 별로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여전히 사람 너무 많은데 지금 몇몇 사람들은 퍼레이드를 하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퍼레이드 하는 사람들은 따로 있고 또 부스나 여기 퍼레이드 참가하는 사람들은 또 계속 여기에 이 장소에 있고 아직도 퍼레이드 줄이 정말 길고 열두 시에 출발했는데 하여튼 사람이 진짜 많다. 엄청 크다. 정말 진이 다 빠지네요.
아우. 오. 오. 아, 락커에 가야 되는구나. 어, 무서워. 네, 이렇게 시부야 스카이에 도착을 했습니다. 엄마랑 같이 사진 찍고 영상 찍고 하고 있어요. 네, 여기가 진짜 트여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거의 전면이 다 트여 있어서 시야도 엄청 넓고 이렇게 다 볼 수 있어서 좋고 사진도 예쁘게 찍었습니다. 우리가 시부야 스카이, 어, 시부야 스카이 갔다가 발이 아파가지고 이 로프트에 있는 <laughs> 카페? 로프트에 있는 카페에 들러서 잠깐 쉬고 있고 이렇게 이건 엔티티라는 일본의 통신회사 같은 데인데 거기 어쨌든 회사들이 되게 많고 우리나라 퀴어 퍼레이드랑 다르게 규모도 엄청나게 크고 사람도 진짜 많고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도 많고 기업도 많이 들어가고 이렇게 코카콜라도 있고 뭐 루이비통도 있고 기업이 하여튼 진짜 많았어요. 이게 팜플릿인데 티셔츠를 하나 샀답니다. 여기 티셔츠를 하나 사고 사람이 많아서 되게 하나하나 다 구경을 못했어요. 기업 부스들이 많은 게 후원을 많이 받은 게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되게 이렇게 스폰서도 많고 응원도 많이 받고 지원도 많이 받아서 하는 퍼레이드 행사라는 게 좀 생경해서 그런지 거기에 좀 많이 음, 충격적이기도 하고 재밌었어요. 보송보송 보송보송 보송보송이들이 많아. 어, 나무지기, 나무지기 하나 사가야겠어. 나무지기가 있어. 나무지기 한 개 남았어.
두 시간을 기다려서 몬자야끼 집에 입성을 했습니다.
모헤지.
아, 모헤지. 아, 모헤지라는 몬자야끼 집이고요. 저희는 도쿄역 지점에 왔고요. 과연
어떤 맛이?
어떤 맛일지.
えっと、蜂蜜ライアピタイザー。
아, 아피타이저. 오, 기본.
기본.
기본이 나왔습니다. 아, 이거 에피타이저라고 한 분이 설명해 주시고는, 엄마 크게 찍었네. 한 분이 설명해 주시고는 다른 한 분이 뭔가 오시더니 그냥 한국말로 기본이에요 하고 가셔가지고 아주 한 방에 알아들었습니다. 기본으로 나오는 오토오시를 내면 나오는 기본 안주고요. 버, 네, 만 천 원치죠.
이게 만 원, 만 천 원치입니다.
오토오시가 오백오십 엔이니까 인당. 이게 화이트 와인을 넣은 버터 무슨 조개구이라고 했습니다.
얘는 これ何？
イカの塩辛？
아, 이카노 시오.
맛있게 먹을게요. 올 때, 올 때 잘 찍어 놓으시길 바라시고. 남쪽 출입구에서, 남쪽 출입구에서 출발하시면 쉽습니다. 남쪽 출입구에서 나 왼쪽으로, 혹은 이제 출입구에서 나오신 분들은 이제 오른쪽으로 가셔가지고 카이당 오리때 한 다음에 <laughs> 계단을 내려가신 다음에 계단 내려가시면은 왼쪽 오른쪽이 있어요. 다시 쭉 직진하시면은 계단이 있어요. 계단 내려가신 다음에 계단 내려가신 다음에 왼쪽 오른쪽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 오른쪽으로 가는 길이 되게 편해 보여요. 왠지 그쪽으로 가야 될 것 같고. 근데 왼쪽으로 가셔서 루미난인지 루미넨인지 그 백화점이 보이는 길로 가셔야 됩니다. 그러면 비를 안 맞고 지하로 가실 수 있어요. 워싱턴 호텔까지. 그런데 그 길에서 절대 스스로 의심하면 안 돼. 거기서부터는 쭉 약간 지하 보도 같은 아무것도 없는 계단 하나 더 내려왔긴 했지만 이 텅 빈, 텅 빈 곳까지 오셔야 되는데 절대 자기 자신을 믿고 텅 빈 곳까지 끝까지 걸어가면 됩니다. 와, 뭐 진짜 많아.
Taking the life vest out of the aircraft may result in a fine or a criminal penalty by the A V.